이번 영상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심장질환 중에서 관상동맥질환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관상동맥질환이란 심장의 혈액순환 부족, 즉 피가 모자란다는 뜻인 허혈 현상에 의해 발생되므로 허혈성 심장질환이라고도 하며 협심증과 심근경색증이 그 대표 질환입니다. 쉬지 않고 움직이는 심장 근육에 산소와 영양분이 포함된 혈액을 공급하는 동맥혈관이 바로 관상동맥입니다. 협심증이란 이 관상동맥에 콜레스테롤과 같은 이물질이 쌓여서 혈관이 좁아져 생기는 병입니다. 혈관이 좁아지면 혈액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고 필요한 만큼의 혈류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심장 근육이 허혈 상태가 되어 이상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안정형 협심증은 휴식 상태에서는 증상이 없고 운동이나 과도한 일을 할 때 가슴에 통증을 느낍니다. 니트로글리세린 복용 시 효과가 있으며 휴식을 취하면 보통 2, 3분 이내에 통증이 사라집니다. 불안정형 협심증은 휴식 상태에서도 가슴 통증이 있고 니트로글리세린을 복용하여도 통증이 지속됩니다. 안정형 협심증과 심근경색의 중간 단계로 볼 수 있으며 이러한 증상이 있을 때는 즉시 가까운 응급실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심근경색증은 관상동맥이 혈전에 의해 완전히 막힘으로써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관상동맥 혈관의 폐색으로 심근의 손상 또는 괴사가 발생합니다. 심근경색 환자의 절반 이상에서 이전에 협심증 병력이 없었더라도 심근경색증이 발생하기 때문에 갑자기 흉통과 호흡곤란이 발생할 경우 즉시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협심증과 심근경색증의 주요 원인은 죽상동맥경화증 때문입니다. 죽상동맥경화증이란 동맥혈관 벽 속에 콜레스테롤 등 여러 가지 이물질이 쌓여 죽종을 형성하며 굳어지는 현상입니다. 죽종이 파열되며 혈전이 생기고 이로 인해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게 됩니다. 협심증 증세가 나타날 때는 관상동맥 직경이 70% 이상 좁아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동맥경화증은 노령화가 진행되며 혈관도 함께 노화되어 발생할 수도 있지만 같은 연령이더라도 흡연, 비만, 성인병 등의 위험 요소가 동맥경화증을 더 빠르고 심각하게 진행시킬 수 있습니다.
평소 가슴 통증의 정도와 유발 요인, 위험인자 등을 병력 청취를 통해 파악합니다. 급성 심근경색증이나 불안정형 협심증, 변이형 협심증에서는 특징적인 심전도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정형 협심증에서는 증상이 없는 안정 상태에서 시행할 경우 정상 소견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검사와 비교가 필요합니다. 심장 초음파는 심장 근육의 움직임에 이상이 생기는 심근경색증이나 여러 형태의 협심증 진단에 유용한 검사입니다. 운동부하 심전도는 걷기 운동, 자전거 운동을 실시하며 이때의 심전도를 기록하고 평가하는 검사입니다. 검사 중 운동의 강도를 점차 증가시키면서 환자의 가슴 통증 발생 유무와 심전도의 변화 유무를 통해 협심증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약물부하 심초음파는 안정 상태의 심장 초음파에서 심근의 움직임이 정상일 경우 특수약물을 투여하여 심장에 부하를 주고 이때 정상적으로 움직이던 심장 근육 중 일부분에서 운동 저하가 발생할 경우 협심증으로 진단합니다. 심장 CT는 정맥으로 조영제를 투여하여 컴퓨터 단층기기를 통해 관상동맥 혈관의 경화 및 협착 유무를 관찰하는 검사입니다. 방사선조사 및 조영제 사용이 필요하므로 주로 심혈관계 위험이 중등도 이상인 환자에게만 권유됩니다. 심장핵의학 검사는 방사성 동위원소를 이용하여 심장에 부하를 줄 때와 휴식할 때를 각각 비교 분석하여 관상동맥의 협착 부위를 진단합니다. 심장에 부하를 거는 방식은 환자 상태에 따라 운동부하 혹은 약물부하 방법을 이용합니다. 관상동맥 조영술은 관상동맥 내의 협착 부위와 그 정도를 가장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진단 방법입니다. 앞서 소개된 여러 진단 방법 중에서 양성 소견을 보이는 환자를 대상으로 최종적인 치료 방법을 결정하기 위해 실시됩니다. 환자의 상태나 병의 진행 정도에 따라 적용되는 치료법이 다릅니다. 주요 치료법은 크게 약물요법, 관상동맥 확장술, 관상동맥 우회로 수술 등이 있습니다. 협심증 환자의 상당수는 약물요법으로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약물요법은 협심증 환자의 사망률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처방약제의 종류로는 니트로글리세린, 즉 NTG, 베타 차단제, 칼슘 채널 차단제, 아스피린, 그리고 고지혈증 치료제인 스타틴제 등이 있습니다. 증상에 따라 약제수의 조정은 가능하지만 의료진과 상의 없이 중단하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풍선 확장술은 풍선이 달린 가느다란 관을 좁아진 동맥 부위로 밀어넣고 풍선을 부풀려서 좁아진 동맥을 넓히는 방법입니다.
관상동맥이 최소 70% 정도 좁아져 있거나 완전히 막힌 상태의 환자분들이 시술받게 됩니다. 스텐트 삽입술은 풍선 확장술로 좁아진 혈관을 부풀린 다음 그 자리에 스텐트라는 금속망을 삽입해서 고정시키는 시술입니다. 이때 금속망 내부에서 혈전이 발생할 우려가 있으므로 장기적으로 항혈소판 약제의 복용이 필수적입니다. 최근에는 생체 내에서 분해되는 스텐트가 개발되었고 이는 3년 내에 자연적으로 사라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관상동맥 우회로 수술은 외과적 치료법으로 동맥 경화로 인해 협착된 관상동맥에 우회로를 형성하여 관상동맥의 혈류를 유지하고 심근에 혈액을 공급해주기 위한 수술입니다. 약물 치료에도 불구하고 협심증이 지속되거나 관상동맥 확장술이 불가능할 때 진행하는 수술입니다.